여러분 안녕하세요. 섬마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애플 방울토마토를 심어 보려고 하는데요. 애플 방울토마토나 일반 방울토마토나 똑같습니다. 어떻게 하면 토마토가 잘 열리는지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잘 봐주세요. 제가 날씨가 추워서 작은 포트에 있는 걸 이렇게 플라스틱 분에 심어가지고 이제 실내에 들였다가 밖에 내놨다가 하면서 이렇게 키웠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요. 이 애플 방울토마토는 새로 나온 신품종입니다. 맛도 약간 새콤달콤하고 또 좋다고 해서 일단은 사왔는데 모양도 예쁘다고 해요. 일단 제가 이 아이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이 흙은 일반 흙하고 상토하고 섞인 흙입니다. 저는 밖에다 심기 때문에 흙을 섞어 주었고요. 여러분들은 그냥 실내에서 키우실 분들은 상토에다가 하시면 됩니다. 상토에다 하시면 뭐 거름 같은 거 따로 필요 없고 하기 때문에 그냥 심어 주시면 되고요. 밖에다 하시는 분들은 일반 흙 하시면 좋습니다. 저는 이거 지금 일반 흙하고 상토, 상추 심었던 거 같이 섞어서 해놓은 겁니다. 자, 이렇게 뿌리가 많이 컸죠? 이렇게 이 토마토는 잎이 굉장히 커지죠? 제 손바닥보다도 잎이 더 커지기 때문에 간격을 떼어서 심어 주셔야 되고요. 이렇게 또 하나 심어 보겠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포트를 눌러서 빼시면 되고, 자, 이렇게 심으면 이 지지대를, 이 아이들이 굉장히 한 이 미터 이상 크는 아이기 때문에 지지대를 해주셔야 되는데, 이런 지지대를 요즘에 다 있는 곳에 가면 팔고 있습니다. 한 이 미터 넘는 걸로, 이 미터 정도 되는 걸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크게 되면 약간 토마토를 내리면서 키우면 되는 거니까. 이렇게 또 이거는 이 로만 쉐이드 커튼 있죠? 그 밑에 하나씩 들어가 있는 그거를 재활용한 겁니다. 이건 녹도 안 슬고 좋더라고요. 이, 이거를 박으실 때는 심고 바로 박아주시는 게 좋은데 손가락 두 개 넓이 정도 띄어가지고 박아주세요. 너무 또 바싹 붙이시지 말고.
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겨순 있는 거 보이시죠? 이거는 제가 하나 더 일부러 키우려고 하는 거고요. 밑에가 너무 없어서 이제 이 아이들을 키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잎 사이에서 새순이 자꾸 올라옵니다. 한번 자른다고 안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새순이 올라오게 되면 그거를 얼른 띄워주셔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잎만 무성해져 가지고 토마토가 많이 열리지 않고요. 그리고 키도 잘 자라지 않겠죠. 그냥 토마토는 안 따먹고 이 잎만 관상하실 분들은 <laughs> 그냥 키우셔도 되고요. 일단 토마토를 따서 드셔야 되기 때문에 겨순 올라오면 얄짤없이 손으로 띄워주시기 바랍니다. 크기 전에. 그리고 여기 제일 위에, 제일 위에 보이시나요? 제일 위에 이 아이는 자르시면 안 됩니다. 이 아이가 키가 커야 되기 때문에 겨순을 여기도 지금 하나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? 미리 이렇게 잘라버려도 됩니다. 이 겨순을 바로바로 제거를 하셔야 이 토마토가 마디마디 열게 됩니다. 그렇게 해주시고 이제 이 아이들 끈을 묶어 주셔야 되는데요. 이게 그냥 노끈 반으로 자른 거고요. 계란판에 묶어져 있는 그 하얀 끈도 좋습니다. 부드럽고. 자, 이렇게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묶어주세요. 이 묶지 않고 그냥 여기 토마토하고 묶게 되면 물 줄 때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한번 꼬아서 이렇게 팔자로 만들어 주는 거죠. 예, 토마토가 더 두꺼워져야 되기 때문에 간격을 벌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답니다. 지금 이게 봉하고 이 봉하고 토마토가 가운데가 팔자로 되어 있는 겁니다. 끈이. 잘 아시겠죠? 자, 여기도 뒤에는 잘 안 보이시네요. 한번 묶어서 팔자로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묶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토마토를 심어 놓으시면 이제 가을까지 계속 설이 올 때까지 노지에서는 따먹게 되고, 아파트에서는 온도만 맞으면 이제 하우스에서도 토마토가 나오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키워서 드실 수 있겠죠. 지금 하나 잘라서 삽목해 놓은 거 여기 있고요. 이렇게 해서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?
이 아이가 이제 열매를 맺는 아이이기 때문에 저는 노지에 그냥 키우기 때문에 지금 여기 바깥입니다. 베란다가 아니고 저는 여기다가 감자 껍질이나 양파 껍질 이런 껍질들 묻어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아파트에 계시는 분들은 또 초파리나 이런 거 생기면 곤란하니까 그냥 알비료 유기질로 된 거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이거 쓰던 거 종묘사에서 사온 거 유기질 비료 있는데 일반 비료하고 좀 다릅니다. 거름도 섞여 있기 때문에 다 있는 곳에 가니까 이렇게 또 작은 사이즈로 나와 있는 게 있더라고요. 토마토도 예쁘게 그려져 있죠. 이런 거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 흙에다 섞어주세요. 처음에 이제 상토에다가 심으셨으면 처음에는 안 주셔도 됩니다. 안 주셔도 되는데 이 아이가 이제 자람에 따라서 영양이 부족하게 되겠죠. 그래서 알비료를 조금 띄어가지고 흙을 파고 섞어주세요. 그렇게 하시면 토마토가 아주 잘 자라겠죠. 그리고 이제 물 주기가 관건인데요. 너무 습해도 안 좋습니다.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고요. 또 아파트에서 창문 꼭 닫아놓고 계시는 분들 있죠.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식물을 키우실 때는 항상 창문을 열어서 바람이 통해야 곰팡이 같은 것도 안 끼-, 안 끼게 되고, 어떤 분들 흙에 곰팡이 끼는 경우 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통풍이 안 돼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자꾸 열어주시고 그래서 통풍 잘 되고 하면 흙도 잘 마릅니다. 계속 흙이 젖어 있어도 안 좋겠죠. 그래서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고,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한낮에는 엄청 덥습니다. 그래서 한낮에는 물을 주시지 말고요. 토마토든 어떤 식물이든 한낮에는 물 주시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. 또 아침에 물 주고 나면 베란다가 엄청 더워지죠. 그래서 그것도 별로 안 좋고, 이제 다섯 시 넘어서 해가 진 다음에 이제 날씨가 더워지면 그때 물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밤에 기온이 추울 때는 아침에 주시는 게 좋고, 이제 밤에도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 다섯 시 넘어서 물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제 물을 줬을 때 또 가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가급적이면 아침 저녁으로 저는 물을 주는 편인데요. 이제 옥상 같은 데는 굉장히 더워집니다. 그래서 한낮에 물 주시면 절대 안 되고요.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또 식물에 이제 꽃이 피어 있는데 꽃에다 물 주시면 안 되고 그냥 흙 위에다 물 주셔야 되겠죠. 이렇게 해서 토마토는 햇빛이 굉장히 잘 비치는 게 좋습니다. 꽃이 피는 아이들은 다 햇빛이 드는 게 좋죠. 햇빛 잘 드는 곳에 놓으시고 이렇게 보기도 좋고 또 맛도 좋은 방울토마토, 또 애플 방울토마토 한번 꼭 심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